이사야서 9장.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침침함이 괴로움을 당하던 때만큼은 되지 않을 것이니 그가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을 처음에는 가볍게 괴롭히셨다가 그 후에 요단 건너 민족들의 갈릴리에 있는 해변길에서 더욱 가혹하게 괴롭히셨을 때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았으며 죽음의 그림자의 땅에 거하는 자들 위에 빛이 비추었도다. 주께서 그 민족을 번성케 하셨으나 그 즐거움은 늘리지 아니하셨나이다. 그들이 주 앞에서 추수하는 기쁨과 사람들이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즐거워하니 이는 주께서 그의 짐의 멍에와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미디안의 날에서와 같이 꺾으셨음이니이다. 이는 용사의 모든 싸움이 혼란스런 소리와 피 묻은 의복과 함께 있으나 이것은 타는 것과 불의 연료와 함께 있을 것이기 때문이라. 이는 우리에게 한 아이가 태어났고 우리에게 한 아들이 주어졌음이니 정부가 그의 어깨 위에 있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경이로운 분이라 상담자라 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원하신 아버지라 화평의 통치자라 불리리라. 그의 정부와 화평의 증가함이 다윗의 보좌와 그의 왕국 위에 바르게 세워지고 지금부터 영원까지 공의와 정의를 그것을 굳게 세우는데 끝이 없으리라. 만군의 주의 열성이 이것을 실행하시니라. 주께서 야곱에게 한 말씀을 보내셨으니 그것이 이스라엘 위에 빛이었도다. 모든 백성 곧 에브라임과 사마리아의 거민까지도 알고 교만과 마음의 안악함 가운데서 말하기를 벽돌들이 무너졌으며 우리는 다듬은 돌들을 세울 것이요 뽕나무들이 잘렸으나 우리는 그것들을 백향목들로 대치시킬 것이라 하리로다. 그러므로 주께서 그를 대항하여 르신의 대적들을 세우실 것이요 그의 원수들을 결합시키시리라. 그의 앞에는 시리아인들이요 뒤에는 필리스타인들이니 그들이 입을 벌려 이스라엘을 삼키리라. 이 모든 일로도 그의 분노는 돌이켜지지 아니하며 그의 손은 여전히 펴 있느니라. 이는 백성이 그들을 치신 그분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그들이 만군의 주를 찾지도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주께서 하루 동안에 이스라엘로부터 머리와 꼬리 가지와 골풀을 베어내시리라. 머리는 나이 들고 존귀한 자요 꼬리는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니라. 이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들로 잘못을 저지르게 하니 그들의 인도함을 받는 자들은 멸망을 당하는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의 청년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그들의 아비 없는 자들과 과부들에게도 자비를 베풀지 아니하시리니 이는 모두가 위선자요 행악자며 모든 입이 어리석음을 말함이라. 이 모든 일로도 그의 분노는 돌이켜지지 아니하며 그의 손은 여전히 펴 있느니라. 이는 악행이 불같이 타기 때문이라. 그것이 찔레와 가시를 삼킬 것이요 빽빽한 숲에 불을 붙일 것이니 그것들이 연기가 올라감같이 올라가리라. 만군의 주의 진노로 인하여 그 땅은 어두워지고 그 백성은 불의 연료같이 되리니 아무도 자기 형제를 아끼지 아니하리라. 그가 오른편으로 낚아챌 것이나 배고플 것이요 그가 왼편으로 먹겠으나 그들은 배부르지 못할 것이라. 그들은 각기 자기 팔의 살을 먹으리니 므낫세는 에프라임을, 에프라임은 므낫세를 먹을 것이며 그들이 합하여 유다를 대적하리라. 이 모든 일로도 그의 분노는 돌이켜지지 아니하며 그의 손은 여전히 펴 있느니라. 아멘.